총 39만 원 든 거야?
미끼가 비싸네.
둘이 말하는 거지?
아, 난 대구 낚시가 이렇게 비싼 낚시인지 몰랐네.
같이 낚시도 미끼까지 다 해서 12만 원, 15만 원.
지난번 이게 6,000원 뿐이 안 가는데 10,000원씩 받잖아.
아, 그래요?
와, 350.
내가 얘기를 해줄게. 6,000원에 이게 들어오는 값도 안 되는데 이거를
하고 있어요.
어, 올라왔다.
대구다, 대구.
우와!
오!
우와!
와, 엄청 크다.
안녕하세요. 낚시의 듀오의 듀입니다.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저희가 39만원이나 쓰고 온 대구낚시 영상인데요. 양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 몇 마리 잡을 거야?
난 가끔 참 이게 못할 짓이라는 생각이 들어.
그럼 그만하자. 헌팅하러 양양 가자, 양양.
헌팅이 문제가 아니라 놀러만 오던 데를
남들은 헌팅하러 양양 가자, 양양.
배를 타러 와? 아!
양양 가자, 양양. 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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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나는 헌팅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오빠는 젊었을 때 많이 해봤겠지만.
젊었을 때 말하면은 무슨
아, 그치. 아, 지금도 젊지. 젊은데 나만 할 때 얼마나 헌팅을 많이 해보고 다녔겠어.
진짜 그렇게 속상하게 얘기할 거야?
도착해서 승선명부를 작성하고 전반적인 설명을 듣는데 저희가 39만원을 쓰게 된 경위를 설명드리면 우선 선비는 인당 10만원씩, 그리고 전동릴 인당 2만원, 여기까지가 24만원입니다. 나머지는 채비값이었는데 400g짜리 메탈 하나에 10,000원, 그거를 인당 5개씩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추가로 다는 오징어 모양 미끼도 개수 맞춰서 사다 보니 미끼값만 15만원이 추가로 들었습니다. 저희가 여태 배를 타봤던 경험에 기반해서도 그렇고 다른 낚시하시는 분들께도 많이 여쭤봤는데 미끼를 먼저 사는 경우는 없었고 배 위에서 낚시를 하다가 채비를 잃어버렸을 때 선상에서 추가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게 일반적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다들 아무래도 그 배가 미끼 장사를 했던 것 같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더라고요.
선수들은 5개, 철자들은 7개에서 8개.
엄청 많이 나네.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설명을 드렸고 그 아래대로는
엄청 많이 구하는구나.
1인당이요?
그렇지, 그렇지.
이야.
반납이 안 돼. 어? 그러니까 한 5개씩만 갖고 가셔. 왜 그러냐면 종일 낚시니까 그게 깊은 바다 가서 구멍에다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개인당 5개 이상씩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러네요.
근데 어떤 분들은 한 10개 있어도 모자른 사람들도 있고 그래.
나도 들어볼래.
400g이니까.
총 39만 원 든 거야?
미끼가 비싸네.
둘이 말하는 거지?
아, 난 대구 낚시가 이렇게 비싼 낚시인지 몰랐네.
괜찮은 걸까, 우리?
아, 40만 원이 들어요. <laughs>
아, 어떡해. <laughs>
대구 낚시 앞으로 못 오겠다.
메탈 값이랑.
아, 근데 원래 와, 해 뜨는 거 봐. 진짜 예쁘다. 오메가다.
야!
내가 좋아하는 오메가.
예쁘다!
기운이 좋다!
뭘 기운이 좋아. 40만 원 썼는데.
무조건 잡아야 된다.
아니, 40만 원 썼는데 기운 안 좋으면 안 되지. 아. 와, 파도 소리.
초고가 낚시로 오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비싸잖아, 낚시가. 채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싸네요.
아우, 낚시 이렇게 비싼 건지 몰랐네요, 대구 낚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갈치 낚시도 저는 이렇게 갈치 낚시도 미끼까지 다 해서 12만 원, 15만 원
그러니까 처음 봤어요, 이렇게.
엄청 많이 잡아야 이렇게 본전 하려는데.
아, 이거 못 잡으면은 이거 한 40마리 잡아야 <laughs> 한 번 내렸을 때 채비 잃어버리면은 14,000원이 나가는 거야.
그러게요. 아유.
저 여자 사장님이랑 내기했는데 깜짝 놀랐다고.
안 돼요.
이렇게 비싼 줄 몰랐다고. 오늘 잡히겠죠?
아이고, 그 걱정하지 마요.
아, 그래요? <laughs> 채비가 엄청 비싸네요.
저 인터넷 사야지. 인터넷 이거 6,000원 뿐이 안 가는데 10,000원씩 받잖아.
아, 그래요?
인터넷 할 줄 알잖아.
인터넷 사면 싸요.
인터넷 사야지. 이게 400이 좀 무거워.
더라고.
내가 얘기를 해줄게.
350이래야 돼.
인터넷에서도 10,000원대. 들어가봐 지금 네이버에. 6, 6,000원에 이게 들어온 값도 안 되는데.
아, 테무에다
아, 10,000원이면 2만 원이 고기만 잘 잡힌다.
알리나 테무에다 시키면 3,000원이야.
지금 100, 400g짜리 3,000원짜리가 어디 있어 지금?
알리 테무.
알리테무 가서 지금 100g짜리 3,000원씩 안 사죠.
그 아침부터 왜 이상한 소리를 해가지고 그래.
150템은
아, 근데 낚시집에서 사오는 게 잘 물긴 하더라고요.
승질나가지고.
알리 테무가 싸. 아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아, 날씨는 기가 막히네. 대구 100마리 잡아야겠다. 남양주에서 오셨대.
맛있네요.
비린내 엄청난다.
그러게.
물고기가 많이 잡힌다는 뜻이지. 수심 31m.
끄는 많네.
오, 빠졌다, 밑걸림. 와씨.
끄는 많네.
아, 바로 걸렸어요. 아, 조심해. 바로 걸리거든? 와, 물이 엄청 세다.
어.
와, 진짜 무거워.
그니까.
걸렸나 보다? 뭐, 물었나? 히트인 것 같은데?
진짜로? 걸렸다고?
히트 같아요.
그렇게 쉽게?
근데 잘 모르겠어. 아, 맞네, 맞네, 맞네. 물었네.
아, 진짜로?
히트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진짜로?
그쵸? 나이스.
어이가 없네?
나오자마자.
어, 올라왔다.
왔어, 왔어.
대구다, 대구.
어, 대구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섰어.
오! 저게 대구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오, 미쳤다.
조그마해도 일단 섰어. 오케이.
놔줘야 돼요?
아니, 아니, 저 대구 놔줄 거야. 놔줄 거 없어.
얘 어디다 놓으면 되나, 그냥?
그게 가장 맛있는 사이즈야.
아, 그래요?
가장 단가가 좋은 거고.
오.
왜냐면
나이스!
금방 잡았네.
그럼, 이거, 씨.
크다.
빵 안 해줬죠? 해요?
이거 빵 해줘야지.
와, 65m까지 내려갔어.
바닥 찍었어?
네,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 찍어서 좀 약간 내려올리고. 들어올 저 사장님 뒤에 사장님 같이 저렇게 올려야 돼.
아.
저 뒤에 사장님.
아, 이걸 되게 크게 해야 되는데, 저 뒷분처럼.
크게.
어. 그래야 살아있는 줄 알고 본대.
크게.
<laughs>
더 크게.
이거요? 그런 거 같기도 해요. 올려볼까?
물었어?
어, 그런 거 같아, 살짝. 그런 거 같아.
그래도 고기가 있나 보네.
아, 이거 좀 왜 밑으로 들어가 좀 돌려요. 아유.
배 잡아서 배 가서 배 나오지 마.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올라와, 올라와.
에이씨, 떨어졌잖아 이거. 아이. 에이.
아, 14m?
응.
없잖아, 아무것도.
어, 없는 거예요?
빠졌잖아.
아, 그렇구나.
빠졌어, 오다가.
이건 없나?
또 물었네.
아, 그래? 있긴 있나 보다.
또, 어우, 콕콕 쳐박네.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오빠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아, 걸렸네, 진짜.
뭐야, 다른 성대다.
아니, 뭐 이상한 애다.
성대인가 이거?
걔 뭐야?
이거 뭐지?
맛있는 거예요.
와, 이상한 거 잡았네?
성대죠? 이거 뭐 놔줘요? 놔줘요? 먹어요?
아니야, 놔두지 마.
이상한 걸 잡았네.
그러니까 이상하더라고 느낌이. 저기 크대. 잡았어?
어.
어, 좋다.
어우, 무거운데?
무거워?
아니, 근데 나는 그냥 디폴트가 일단 물면 무거운 걸 수도 있어. 아, 왜냐면 이게 메탈 자체가 무거우니까 힘 좀 쓰는데 얘? 떨어지지만 마, 제발. 올라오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지지만 마.
살짝 입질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뭔가 팍, 뭐 그러진 않고 그냥 꾹꾹. 으아. 네.
나도 물었다.
물었어?
또.
또?
아, 또.
야. 와, 얘는 진짜 올리는 게 한참이다. 그래.
더블 히트야, 우리. 아니, 뭐 얼마나 크길래 5분을 올려?
야, 뭘 5분을 올려.
지금 한 5분 지났어.
아니야. 아, 진짜. 오.
몇 메다, 몇 메다?
하. 와.
몇 메다 남았어?
저 3m요.
야, 보인다, 보인다.
보여?
오, 좀 큰데?
보여? 보여? 어, 보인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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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우와. 오. 우와.
저는 작아요. 1m. 1m.
아, 이건 했대. 여기는.
또네? 아니, 또 똑같은 걸 잡았어.
맛있는 고기를 잡네.
아, 바늘 두 개를 다 거는구나.
아마 빨리빨리 넣어.
어디?
좋아, 좋아, 좋아. 얘가 맛있대, 근데.
어떻게 먹는 거지?
몰라.
100만 원 걸렸을 때는 우리 조카 결혼식 때문에 못 가고.
아.
근데 우리 밴드장이 그걸 했는데 그 양반이 망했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껴 먹자.
아껴 먹자.
들어오는 것 같다.
히트예요?
어.
히트. <laughs> 내려.
아, 내려?
이게 문 건지 안 문 건지 모르겠어.
아, 근데 진짜 모르겠다.
나도 물었다. 오, 대구. 네, 물었어요. 오, 얘는 왜 이렇게 넘실넘실거리지?
짜잔.
오.
오빠도 잡았어?
또 잡았어. 나도 잡았어.
오빠도 잡았어?
어. 열고 넣어.
으이짜. 오빠 올리고 있는 거야? 뭐 올라와? 어, 올라왔다.
어휴, 똑같은 거네.
대구.
대구. 오. 입질인가?
에이.
<laughs> 오. 오, 좀 크네요. 커졌어, 커졌어.
어?
또 잡으셨어요?
여기도 잡았다, 저기도 잡았다. 여기 잡았고, 저기도 크고. 야, 왔어, 왔어.
지금 잡아야 돼.
사장님, 해봐봐.
나도 잡았다.
잡았어?
히트요.
거기 있어, 여기 있어. 자, 뭔가 있어.
<laughs> 아니야.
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자, 들고. 바로 가져왔어. 바닥에. 대구 잠시만요. 오케이. 자, 바람 부니까 이제 부지런히 잡아. 바람 부니까. 바람이 불면 대구 잘 나와. 바람 불면.
바람이 불면 잘 나온대.
바늘이 하나가 떨어졌네.
하나 떨어졌어?
하나가 떨어졌어.
바늘이 하나가 떨어지면 광어를 걸 수도 있고 물론 대구는 여전히 걸 수 있지만 끌어올리는 힘이 많이 약해진다고 해요.
여기 또 이거다.
자,
이거 아주 전문이네 오늘.
너무 매운탕 거리가 좋은 거야.
<laughs>
밑에 바늘
나? 그러네.
밑에 오징어 없잖아.
검정 친구로 Let's go! 쟤 자꾸 열어 저거. 저 닫아줘. 자꾸 열어 얘가.
이거? 올라왔다.
올라와, 올라와.
이거 봐.
올라와, 올라와.
이렇게 친다고 대구가?
올라와.
와, 이거 봐.
나는 아까 쳤어, 대구가.
그래?
대구네.
대구네.
봐봐, 대구잖아. 와, 잘 잡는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힘들어.
오. 아, 문 거 같은데? 아닌가? 히트. 어. 또 이상한 거다.
아, 얘도 나눠줘야겠는데? 얘도 너무 많이 잡았는데?
얘는 아빠 줘야겠다. 매운탕 끓여 먹으면 제일 최고라고. 물 안 끓은 거예요? 주전자 있는 거? 안 끓었어요? 아하이. 아, 물 안 끓은지 모르고 부었네.
맞아,
여보세요? 화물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서 그걸로 올라오시면 편하세요. 냉동고. 쿠팡 쩐다. 어젯밤에 시켰는데 오늘 배송 와. 어? 있어? 그러면은 제대로 들고 해. 어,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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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대구다. 오. 와, 완전 럭키 비키잖아. 짜잔. 바로 잡았네. 시작하자마자. 오, 엄청 크다. 아니, 30m에서 잡혔다고?
아, 30m는 아니어도 어쨌든 바닥층은 아니고 좀 올라오잖아.
통과를 했구나. 감사합니다. 자, 배가 멈췄는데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배가 멈추고 부저가 삐 울릴 때 가장 먼저 내리는 사람이 잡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오, 물었는데, 얘는 왜 이렇게 날씬하냐? 오. 와, 엄청 크다.
얼굴 안 나오잖아, 얼굴.
안 나와도 괜찮아.
괜찮아, 얼굴 안 나와도?
그 배를 따면은 피 빨갛게 많아. 그걸 다 긁어내.
이렇게 저희의 대구 낚시는 끝이 났는데요. 저희가 메탈을 10개 샀잖아요. 그 중에 무려 8개가 남았습니다. 선수들은 인당 5개씩 사야 되고
선수들은 5개,
초보면 인당 7개 이상 사야 된다고 하셨는데
초짜들은 7개에서 8개.
저희 8개 남았어요. 8개! 힘들어서 대구 낚시 못하겠어요. 근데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대구는 맛있었고 저희는 앞으로 선상배를 고르는 변별력을 길러야겠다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배고프고 힘들었던 대구 낚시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금방 돌아올게요. 안녕!